다시.
반성문. 제가 잘못했습니다. 사랑이의 손으로 때렸습니다. 사랑이의 얼굴에다가 내 엉덩이를 갖다 댔습니다. 그리고 제가 똑같이 엉덩이를 때렸습니다. 이제부터 이런 일이 생기면 정확히 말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 그만해 라고 말할 겁니다. 약속을 어길 경우 반성문을 3장, 2장? 2장인가? 3장인가?
똑바로 말하세요. 거기 써있는 그대로.
아니야, 2장인지 3장인지 모르겠어. 3장이야, 3장. 아니야, 2장.
세 장이라고 썼잖아.
아, 3장.
아까 바꾸지 마세요.
3장은 더 쓰겠습니다. 3장 더 쓰겠습니다.
세 장을 더.
3장을 더 쓰겠습니다.
그 약속 부분 다시 읽어보세요. 정확하게.
3장을 약속을 어긴 경우 반성문을 3장을 더 쓰겠습니다.
약속을. 네.
5월 29일 2020년 하예성.
약속 지킵니다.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네. 아니, 너무
반성문 하나 더 쓰려고 하나요? <coughs>
힘들어.
그러니까 안 싸우면 되겠죠? 자, 이걸 약속합니까?
네.
지장 찍으세요.
지문 어딨어?
지문은 너 손에 있다.
아니, 얼굴.
<laughs>
아니, 뭘?
얼굴.
내가 먼저 할래. 응.